우리 성도님들은 예전에 제가 가지 않은 길이라는 시를 설교에서 소개한 적이 있는데요. 사실 이 시는 요사이 우리 성민교회가 새롭게 나누고 있는 선택이라는 주제와 깊은 관련이 있는 시 같아서요. 이 시간 제가 다시 한번 소개하고자 합니다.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가지 않은 길, 로버트 프로스트. 노란 숲속에 길이 두 갈래 갈라져 있었습니다. 안타깝게도 나는 두 길을 갈 수 없는 한 사람의 나그네라서 오랫동안 서서 한 길이 덤불 속으로 꺾여 내려간 데까지, 바라다 볼 수 있는 데까지 멀리 보았습니다. 그리고 똑같이 아름다운 다른 길을 선택했습니다. 그럴 만한 이유가 있었습니다. 거기에는 풀이 더 우거지고 사람이 걸은 자취가 적었습니다. 하지만 그 길을 걸음으로 해서 그 길도 거의 같아질 것입니다. 그날 아침 두 길에는 낙엽을 밟은 자취가 적어 아무에게서도 더럽히지 않은 채 묻혀 있었습니다. 아, 나는 뒷날을 위해 한 길은 남겨두었습니다. 길은 다른 길에 이어져 끝이 없으므로 내가 다시 여기 돌아올 것을 의심하면서 훗날에 훗날에 나는 어디선가 한숨을 쉬며 이 이야기를 할 것입니다. 숲속에 두 갈래 길이 갈라져 있었다고, 나는 사람이 적게 간 길을 택하였다고, 그곳으로 해서 모든 것이 달라졌더라고요. 이 시는 우리 인간은 두 길을 동시에 갈 수 없는 한 나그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나그네는 그 앞에 나타난 갈라지는 두 길 가운데 한 길을 선택했는데 사람들이 지나간 자취가 적게, 적게 남은 풀이 더 우거진 길을 선택했다는 겁니다. 이때 이 나그네는요, 선택하지 않은 길은 나중에 그때 가서 걸어가 보겠다라는 생각이었다는 겁니다. 그러나 이 나그네가 선택한 그 길은 다른 길과 끊임없이 연결되어 있어서 다시 돌아올 것을 의심하면서 그 길을 가게 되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 시는 마지막으로 훗날에는 이 나그네가 그때의 선택으로 모든 것이 달라졌다고 이야기할 것이라고 말함으로 이 시를 마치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이 시는요, 우리 인생은 순간순간 찾아오는 선택을 통해서 그 결과가 완전히 달라진다는 것을 숲속 길이라는 비유를 통해서 잘 보여주고 있다는 겁니다. 어떤 의미에서는요, 순간의 선택이 전혀 다른 인생을 만들어내니까 우리 인생에 필요, 중요한 선택의 순간이 찾아왔을 때 후회하지 않도록 잘 선택하라는 교훈을 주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저는요, 이 시의 마지막 부분인 나는 사람이 적게 간 길을 택하였다고, 그것을 해서 모든 것이 달라졌더라고 라는 표현이 참으로 마음에 와닿습니다. 이 시는 은연중에 사람들이 적게 간 길을 선택하는 삶이 우리 인생의 모든 것을 바꾸게 만드는 중요한 선택이 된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싶어하는 것 같다라고 느껴집니다. 더욱이 이 마지막 부분을 깊이 생각해 보면 오늘 본문에 나오는 예수님의 말씀이 오버랩됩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예수님은요, 사람들이 많이 들어가고 많이 다니는 넓은 문과 넓은 길보다는 좁은 문과 좁은 길을 선택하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말씀은 우리의 선택에 있어서 하나의 중요한 원칙을 제시해 주는 말씀이라고 생각됩니다. 보통 우리는요, 많은 사람들이 선호하는 넓은 문과 편안한 길을 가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은요, 좁고 협착하더라도 좁은 문, 좁은 길을 선택하라고 조언하고 계십니다. 물론 오늘 본문은요, 우리 신앙과 관련된 말씀인데요. 신앙의 여정이 비록 어렵고 힘들더라도 좁은 문과 협착한 길을 가야 최종적으로는 우리가 그토록 소망하는 구원과 생명에 이르게 된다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원리는 우리 크리스천들의 인생에 자주 하는 모든 선택에서도 동일하게 적용될 수 있는 원리인 것 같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우린 통상 당장은 좋아 보이고 편안하고 남들이 알아주는 영광의 길을 선택하기를 원하지만 결코 그 길이 좋은 길이 아닐 수 있다라는 겁니다. 오히려 그런 길보다는 남들이 인정하지 않고 남들이 가지 않는 길을 가야 그 길이 의미 있고 보람 있고 생명을 주는 길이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 직업에서도 보면요, 과거에는요, 요리사 같은 길은 험난한 길로 삼 디 업종이었어요. 많은 사람들이 회피하는 직업 중에 하나였어요. 그러나 요사이는요, 이 백종원 씨와 같이 돈과 명예를 얻는 경우도 허다하다라는 겁니다. 피겨 스케이팅 분야도 마찬가지더라고요. 김연아 같은 선수가 어렸을 때는 피겨 스케이팅이 한국에서 불모지였어요. 국가적 투자도 별로 없고요. 좁고 협착한 길이었습니다. 모든 것을 자기 사비로 들여가지고 해야 돼요. 너무나도 어렵다는 거예요. 그러나 그녀는 그 좁은 문과 협착한 길을 간 결과 지금은 세계적인 피겨 스케이팅의 전설이 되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 피겨 스케이팅의 길은요, 김연아를, 제이의 김연아를 꿈꾸는 수많은 어린 선수들이 그 길을 가기 시작했다는 것이다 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 믿는 사람들은요, 우리 인생에 자주 오는 중요한 선택의 순간에서 세상적 원리로 선택하기보다는요, 성경적 원리에 입각해서 선택을 해나가도록 인생의 지혜를 가져야 된다라는 겁니다.
성경 전체는 도처에 우리 인생을 향하신 하나님의 지혜가 여기저기 담겨 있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그리고 이런 지혜들을 발견하기 위해서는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많이 묵상하고요, 가까이 하고 성령님의 도움을 받아서 그 지혜가 깨달아지고 그 지혜를 얻게 되는 겁니다. 또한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것은 성경을 바르게 깨닫게 하시는 성령님의 도움이 절대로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성경을 읽을 때도 성령님, 제가 이것을 잘 깨닫게 도와주세요라고 기도를 많이 하면서 읽어야 돼요. 그리고 우리보다 먼저 성경적 선택의 원리들을 연구해 본 분들이 역사에 많은데요. 그런 신앙인들의 조언을 살펴보면 성경을 읽고 그 안에서 선택의 지혜를 얻는데 조금 더 도움이 되기 때문입니다. 이런 것들을 읽지 않고 이런 것들을 나누지 않고 그냥 성경을 읽다 보면 아, 이런 지혜가 있다 라는 것을 모르고 읽을 수도 있습니다. 지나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런 분들의 지혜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먼저 찰스 레버라는 목사님이 그의 저서인 반전의 즐거움이라는 책에서 제시한 선택의 원칙들을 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목사님은 올바른 선택을 위한 일곱 가지 원칙들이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 중에 제가 보니까 다섯 가지가 우리한테 도움이 되어서 소개를 할까 합니다. 그 첫 번째는 쉬운 길보다는 힘든 길을 선택하라고 이 목사님은 조언하시더라고요. 이 목사님은 만약 우리가 쉬운 길보다 힘든 길을 선택하는 마음 자세를 갖고 있으면 우리는 옳은 결정을 내릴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오늘날 우리들은요, 빠른 컴퓨터, 빠른 차, 빠른 음식 서비스 등 모든 것이 빠른 세상에 살고 있고 가능하면 모든 일을 빠른 시간에 해치우려는 경향이 강한데 이것은 결국 옳은 길보다는 쉬운 길을 선택하는 것을 의미한다라고 얘기하십니다. 더욱이 빠른 시간에 얻는 이익은요, 결국 우리에게 상처를 주고 만다라고 말합니다. 요새 주식 투자 많이 하잖아요. 결국은 쉽게 빠른 시간에 이익을 얻으려고 하는 그러한 접근이 많은 사람들에게 상처를 줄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현대인으로서는 빠르게 얻는 것이 쉬운 길일 수 있는데 이 길보다 느리더라도 힘든 길을 선택하라고 이 목사님은 조언하고 계십니다. 둘째로요, 이 목사님은 짧은 거리보단 긴 거리를 선택하라라고 말합니다. 사실 긴 거리가 언제나 제일 좋은 일은 아니지만 행동하기에 앞서서 적어도 두 가지 길을 생각해보고 긴 거리가 옳은 길이라면 그 옳은 길을 선택하라 라고 얘기하십니다.
과거에 이제 찰스 레버 목사님은요, 우리가 생각하는 지름길이 오히려 많은 시간이 소요될 수 있다라고 말합니다. 이런 경험을 얘기를 하시는데요. 이 목사님은 과거 여러 사람들과 한 세미나를 참석하려고 운전해서 막 출발하려고 했는데요. 일행 중에 한 사람이 보통 어 이제 그 목사님과 사람들이 가는 길보다 백육십 킬로미터나 단축되는 지름길을 지도상에서 발견을 한 거예요. 그래서 그 길로 가자고 이 양반이 자꾸 강력하게 얘기해서 그 일행이 그 길로 가게 되었다는 겁니다. 근데 이 도로는요, 통상 눈이 오면 길이 엄청나게 막힌다는 사실을 계산에 안 넣은 거예요. 결국 이 눈 때문에요, 열여덟 시간이나 더 걸렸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목사님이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산 정상으로 이른 길은 직선로가 거의 없고 대부분 지그재그식으로 이어져 있다. 이와 마찬가지로 우리가 벽을 넘는 데는 지그재그식 방법이 필요할 때가 있다. 왜냐하면 단거리가 장거리보다 항상 빠른 것이 아니기 때문이다 라고 얘기를 하십니다. 우리 성민교회 성도 여러분, 짧은 길, 쉬운 길, 그게 빠른 길이 아니다 라는 것 명심하셔야 돼요. 세 번째로는요, 찰스 레버 목사님은 샛길보다는 정도를 택하라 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정도를 따르는 것은 규칙을 따르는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시는데요. 미국에는 허리케인으로 해마다 파손된 집들이 엄청나게 많다는 거예요. 최근에는 허리케인들이 점점 너무나도 강해져 가지고 더 많은 집들이 이제 부서지고 있어요. 근데 천구백구십이 년에 엄청난 파괴력을 지닌 앤드루라는 허리케인에 플로리다의 수많은 집들이 파괴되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모든 집들이 파괴되는데 그 중에 파괴되지 않고 멀쩡한 집 한 채가 있어서 그 집주인을 인터뷰를 해봤더니 그 집주인이 뭐라고 얘기를 하느냐, 그 집은 이 플로리다 주의 건축 규정에 따라서 주 정부가 요구하는 대로 못 하나까지 그대로 따랐다는 거예요. 맞습니다. 이처럼 변칙적인 방법보다는 규칙을 따를 때 옳은 것을 결정할 수 있게 된다라고 찰스 레버 목사님은 조언을 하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인생을 사시면서 항상 변칙적인 방법보다는 옳은 방법을, 무엇이 옳은 방법인가 이것을 늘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넷째로 이 목사님은요, 분리보다는 화합을 택해야 된다라고 조언을 하십니다. 즉 우리는 다른 사람과 서로 협동하겠다라는 마음의 자세가 있다면 옳은 결정을 낼 수 있게 된다라는 거예요. 캘리포니아 주립대학의 어떤 과학자가요, 생존자와 낙오자의 차이를 알아내는 연구를 하다가 이 생존자들이 살아남아 있을 수 있는 원인이 바로 협동의 힘에 있었다라는 것을 알게 되었다는 겁니다. 이 연구의 대상 중에 제이 차 세계대전이 끝난 후에도 삼십 년간 이 차 세계대전이 끝났는데도 삼십 년간 괌이나 태평양 섬에서 숨어 살았던 일본인들이 있었는데요. 그들이 전쟁이 끝난 걸 모르고 숨어 살았다는 것이에요. 그들은 전쟁이 끝난 후에도 보초를 세우고요, 그물을 손질하고요, 구조선에게 그들의 존재를 알리기 위해서 모닥불을 지피면서 모든 구성원들이 자신의 맡은 일을 나눠서 헌신하는 협동정신을 그 공동체에서 발휘했다는 겁니다. 그 결과 전쟁이 끝난 후 삼십 년간이나 외부와 접촉이 안 됐지만 외부의 도움 없이 그들은 한 명의 낙오자도 없이 살아남게 되었다는 거예요. 반면에 천칠백팔십구 년에 타이티 섬에 있던 영국 전함 바운티호 선원들은요, 그 섬에서 평화로운 삼 개월을 보낸 후에, 아, 타이티 섬이 얼마나 좋아요. 이 삼 개월을 보내니까 본국으로 돌아가고 싶은 생각이 없어진 거예요. 그래서 영국으로 귀환하라는 본국의 명령을 거절하고요, 우린 여기서 살자. 그래가지고 쿠데타를 일으켜가지고 선장과 장교들을 강제로 뗏목에 태워 보내버립니다. 우린 여기 살겠다. 그리고 배를 장악하고 다시 타이티 섬으로 회항해서요, 인근 섬 쪽으로 백머리를 돌렸다는 겁니다. 그러나 그 십팔 개월이 지난 후 어느 날 미국의 포경선이 그 섬을 지나다가 그들 중에 한 명을 구조했는데, 이 사람은 당시 승무원들이 여자들을 놓고 싸움을 벌이다가 서로 죽이고 심지어는 자살까지 했다라는 사실을 알려주었다는 겁니다. 그 결과 수많은 군인들 중에 딱 한 사람만 살아남고 모두 죽게 되었다는 겁니다. 바로 자기 자신만 살아남았다는 거예요. 그들은 이기심으로 인해서 분열을 거듭하다가 한 명만 남고 모두 죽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참 음, 안타까운 일이에요. 그러므로 우리는요, 분열보다 화합을 하겠다는 마음을 가질 때 올바른 선택을 하게 되는 거예요. 친구 관계도 마찬가지고요. 사업에서도 마찬가지고요. 가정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남편과 아내가 화합하겠다. 자녀와 부모님들이 화합하겠다. 형제들 간에 화합하겠다라는 마음을 가질 때 우리는 이기적인 선택이 아니라 올바른 선택을 하게 된다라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이 목사님은요, 물질보다 사람을 선택하라 라고 조언을 합니다. 때로 사람들은요, 사람이 아니라 물질의 풍요로움으로 모든 것을 판단하는 실수를 저지르곤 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물질을 통해 안정을 구하려고 하는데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물질로 구할 수 없다라는 겁니다. 아무리 물질이 많아도 함께 나눌 사람이 없다면 엄청난 재산도 소용이 없다라는 겁니다. 빌 게이츠도요, 함께 그 많은 재산을 나눌 수 있는 가족이나 사랑하는 아내나 많은 이 어려운 사람들이 없다면 그 재산을 갖고도 허무해지는 거예요. 무의미해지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목사님은요, 어, 이런 예화를 얘기를 해주셨는데요. 어느 탑승객이 배가 가라앉고 있는데도요, 배에 실려 있었던 금을 놓치지 않으려고요, 그의 허리에 구십 킬로그램의 금이 들어가 있는 금 운반 벨트를 차고 배에서 뛰어내렸는데 나중에 이 양반이 어디서 발견됐느냐? 금벨트를 찬 채로 바다 밑바닥에 가라앉아 앉아 있어서 죽어있는 상태로 발견되었다는 겁니다. 이처럼 우리는 물질을 중요시하는 하게 되면 어리석은 선택을 하게 된다는 거예요. 이 어리석은 선택을 하지 않으려면 우리가 물질보다 사람을 더 중요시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올바른 선택을 하게 된다고 이 목사님은 조언을 하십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나눈 이 어, 찰스 레버 목사님의 다섯 가지 선택들, 아, 원칙들, 선택의 원칙들, 사실은 여러분들이 다 아시는 거예요. 다 아는데 막연하게 우리가 생각했던 것을 이 시간 그래도 뚜렷하게 우리가 한번 나눠봤습니다. 다음 주에는 다른 신앙인들은 또 어떤 선택의 원칙들을 조언하는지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부디 우리 성민교회 성도님들은 여러분들의 조언을 통해서 성경에서 더 깊은 선택에 대한 인생의 지혜와 혜안을 얻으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